여러분, 김재구입니다. 여러분, 김경수가 무슨 독립운동을 했나요? 이게 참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좀 있어서 오늘 거기에 대해서 잠깐 시사를 하려고 그러는데, 어, 이십삼 일 날 열릴 법무부 사면심사위원회를 앞두고 대통령실이 최종 특별 사면 명단을 지금 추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명박 대통령 사면이 확실시되고 있는 가운데 관심은 김경수 이 사람에게 쏠리고 있죠. 내년 오월 출소 예정인 어, 김경수 이 사람이 잔여형 집행 면제와 함께 오 년간 박탈된 피선거권도 복권될지 안 될지 요게 쟁점인데요. 자, 김경수 측과 야당에서는 엠비 들러리로 서지는 않겠다. 그리고 김경수의 어, 사면과 동시에 복권을 요구하겠다. 그리고 김경수 얘는 무죄를 주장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예 가석방도 거부하겠다. 자필 편지까지 공개했습니다. 자, 이런 정말 참, 아니 무슨 독립운동가냐고, 이건 말이 안 되는 것이고, 자, 대통령실은 두 가지 측면에서 이런 주장에 불쾌감을 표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엠비 그리고 김경수 지사를 동급으로 생각하는 적도 없고, 댓글 조작 혐의로 유죄 판결이 내려진 김경수 전 지사 같은 선거사범에게 사면과 복권을 동시에 해주는 전례가 없다는 거예요, 대통령실에서는. 그러니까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오늘 이런 말을 합니다. 김경수가 독립운동을 한 것도 아니지 않느냐. 그리고 마치 사면을 특권처럼 요구하고 있다. 정신 나간 짓거리 아니겠어요? 김경수 누구 백을 믿고 이러는 거야? 양산 아, 아저씨? 아니면 이재명? 정신 나갔다는 거지. 그러니까 대통령실 관계자는 사면 검토 과정에서 엠비와 김경수하고 짝을 지어서 생각한 적도 한 번도 없고, 정치인 사면의 경우 여야 간 균형을 고려하기 마련인데 두 사람은 같은 저울에 놓고 검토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김경수하고 저 엠비하고 같은 동급입니까? 이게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대통령을 지내신 분이에요. 김경수는 드루킹 사건으로 주범이에요. 문재인을 만드는데 김경수가 사기친 겁니다. 그런데 무슨 독립운동 한 사람인 양처럼 저지르는 게 말이 됩니까? 기가 막힌 일을. 그리고 뭐 자기는 뭐 전혀 어? 범죄를 저지른 적이 없다. 지금까지도 반성하는 기미가 없어요. 아주 건방을 떨어. 이거 사면도 아까워요. 대통령님, 사면시키지 마세요. 이러고 싶어요. 그 대통령님께서는 그 국민 통합적인 그런 것까지 생각하셔가지고 좀 배려한다는데, 나는 복권 하나 정은 안 나가! 가석방 나 안 해! 이러고 느닷없이 깜빵에서 투쟁하고 있네.
어이가 없다는 거죠. 자, 전직 대통령과 전직 도지사의 체급은 완전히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김경수는 다른 여당 정치인과 함께 검토될 수 있어도 그 대상은 엠비하고는 같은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아니다. 야, 삽질, 그 깜빵에서 삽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실은 과거 사례를 들면서 야당의 동시사면 복권 요구에도 난색을 표하고 있는데요. 자, 선거사범의 경우 출소 후에 최소한 다음 선거는 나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일회 불이익을 적용을 하게끔 돼 있습니다. 그런 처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문재인 정부도 이천십구 년도에 선거사범인 이광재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하고 곽노현 전 서울시 교육감을 복권을 할 때 선거 불이익 원칙 적용을 강조를 했었습니다. 자기네들이 할 때는 이렇게 선거 불이익 원칙을 강요하고 우리 윤정부에게는 복권까지 하지 않으면 안 나가겠다. 복권해라. 야당에서 이렇게 떼거지로 막 그냥 삽질하는 그런 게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 어불성설이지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그 이광재나 그 저 곽노현 이 두 사람은 이천십일 년과 이천십이 년에 각각 유죄 판결을 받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형을 모두 마치고 두 번의 선거가 지나서야 피선거권을 돌려받았습니다. 근데 김경수는 지금 저렇게 느닷없는 헛발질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당시에 사면을 발표했던 청와대 관계자도 그런 말 합니다. 동종선거에서 두 차례 불이익을 받은 선거사범을 대상으로 했다. 그리고 기존의 일 회 이상 불이익을 원칙보다 훨씬 강화된 기준이라고 말까지 합니다. 그 당시에 문재인 청와대 대변인이. 그러니까 자, 지난해에 우리 이제 박근혜 대통령 특별사면 때 그때 저 함께 복원됐던 누구죠? 한명숙 전 부총리. 이 사람 역시 이천십칠 년도에 만기 출소를 한 지 사 년이 지나서야 피선거권을 돌려받았어요. 그러니까 과거의 전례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지금 대통령실에서. 근데 이렇게 김경수 같은 이런 돌연변이 정치꾼이 어디다 대고 감히 이런 것을 요구합니까? 안 나오겠다잖아. 교도소에서. 지가 안 나온다고 안 나와? 법치국가에서? 이거는 깽판 부리는 거예요. 트릭 쓰는 겁니다. 여기에 또 발맞추어서 야당 의원들이 함께 그냥 떼거지로 요구하고 있어요.
우리 대통령님은 이런 데 굴하지 않습니다. 대통령님이 누구죠? 검사 출신입니다. 검찰총장도 하셨어요. 법의 논리를 정확하게 적용을 하실 겁니다. 난 그렇게 믿어요. 어떻게 이명박 대통령하고 김경수 지사하고 같은 동급으로 생각하고서 이지랄로 어? 말도 안 되는 그런 트릭을 씁니까? 참 정신 나갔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대한민국은 법치주의. 그리고 저 법무부 장관 한동훈 법무부 장관님께서 이제 명단을 다 정리해서 올리면 대통령님이 이제 거기다 승인만 하면 되는 겁니다. 어쨌든 뭐 십이월 이십팔일 전에는 우리 이명박 전 대통령도 이제 사면이 되고 김경수는 사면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니 이렇게 되면 사면을 시킬 필요가 없죠. 사면은 해주고 복권은 안 해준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너는 정치하지 말어. 앞으로 이천이십팔 년까지. 그리고 나와서 근신하고 있다가 나중에 세월이 흐른 다음에 대국민 사과하고 용서받으면 되는 것이지 어디다 대고 범죄자가 아니다. 정신 나간 인간 참 기가 막힌 인간이네요. 아이고 참 한심합니다. 어쨌든 뭐 대통령께서 어 십이월 이십팔일 날 어떻게 결정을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그걸 보면 알겠죠. 예. 어쨌든 지금 이렇게 어 김경수라는 사람이 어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스트레스 팍팍 주니까 화가 납니다. 자, 오늘 김어준이 이 사람이 그 여론조사 업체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여론조사 질문지 전문이 그 중앙선관위에 등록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론조사를 했잖아요. 그걸 등록을 시켰는데 이 확인을 해보니까요, 전체 문항 열 개 가운데 여섯 개가 한동훈 법무부 장관 관련 질문이고 또 하나가 김건희 여사님 관련 질문이었습니다. 질문이 기가 막힙니다. 저는 여론조사 기관에서 이런 거는 처음 봤어요. 그리고 대한민국 이 선관위원회도 문제가 있습니다. 여론조사가 너무 많아요, 업체가. 그런데 또 김어준까지 또 여론조사 업체를 만들었단 말이죠.
아니.
이 여러 질문의 특정 답변을 유도하는 그런 문장이 숨어 있습니다. 아주 여기는 음모 문항까지 들어있는 거예요. 선관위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이런 게 있어요. 김어준 회사는 지난 십일일, 십이일 이틀째에 걸쳐서 전국 만 십팔 세 남녀 천한 명에게 질문을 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에이알에스 여론조사로 진행을 했거든요. 그 문항은 총 열 개가 있었는데 세 개의 카테고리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선 정치 지표 카테고리의 하나에서 세 번 문항은 일반 여론조사 문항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하나의 유도 작전이고요. 그리고 그 뒤부터 아주 음모에 가까운 그런 문항으로 질문을 하는 것이죠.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이 대통령으로서 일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자, 이런 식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의 응답자가요, 사십일 점 구 퍼센트 잘하고 있다, 이렇게 나왔어요. 대통령님이 사십일 점 구 퍼센트가 잘하고 있다고 나왔다는 얘기고, 자, 두 번째 카테고리가 문제입니다. 제목이 한동훈 장관이었는데 세부 질문이 여섯 개가 있습니다. 요게 자, 직무수행 평가가 있고요. 개인 호감도가 있습니다. 한동훈에 대한 거예요. 국민의힘 당대표 출마 적절성, 그리고 답변 태도, 정치인 자질, 십억 손배수 청구 등 이런 질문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문항에. 나머지 한 개의 카테고리는 정치 현안이었는데 주제가 딱 하나예요. 김건희 여사 소환조사 필요성이 있느냐 없느냐, 소환조사 해야 되는 겁니까? 이런 질문도 한 개가 들어있는데요. 자, 김어준이가 머릿속 공격 목표로 설정한 타켓의 중요도만큼 질문 숫자가 배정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모든 거는 김어준의 의도로 문항을 만들어진 거다. 한동훈 스토킹식으로 만들어진 질문 자체가 김어준 얘의 뇌 구조도 똑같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김어준이 이 사람이 조사에서 아주 민감한 질문엔 유도성 문구 또는 문장이 그 안에 기가 막히게 숨어 있는 건데요. 자, 예컨대 여러분, 한동훈 장관의 십억 원 손배수 청구와 관련한 질문, 이 질문이 어땠었나? 아니, 한동훈 장관은 청담동 술자리 의혹 관련해서 더불어민주당 김의겸 의원과 더탐사 관계자 등을 상대로 허위사실 명예훼손으로 형사 고소와 십억 손배수를 제기했습니다. 검찰 사무를 관장하는 법무부 장관으로서 한 장관의 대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질문이 되는 거예요. 어처구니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김건희 여사 질문은 과간입니다. 질문의 문장이 정말 과간이에요. 자, 들어보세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법정에서 통정거래로 의심되는 주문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 씨 전화로 이루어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건희 씨를 소환해야 한다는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기가 막힌 얘기잖아요. 아니, 얘가 통장 거래로 의심되는 주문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 씨 전화로 이루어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결국은 사건에 김건희 씨가 범죄인으로 설정해놓고서 물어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 정도의 문항이면은 유도성 질문을 통한 답정너 여론조사가 아니겠습니까?
예, 유도성 질문을 통해 가지고 정해진 답으로 향해 가도록 설계된 그런 여론조사는 아주 나쁜 여론조사다. 이렇게 김형준 명지대 교수도 한마디 하더라고요. 이게 해당 여론조사의 일부 문항은 여론조사 질문을 원칙으로 다 무시해버리고 선동의 목적으로 만들어진 것이 맞다. 그 김어준의 극성 팬들이 온라인에서 집단 공격을 하면서 김건희 여사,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그렇게 패대기 친 적도 있었습니다만, 모든 것들이 김어준이가 음모론을 꾸미고 그것을 따라서 박수 쳐주는 극성 팬들이 있기 때문에 더 날뛰는 겁니다. 누가? 김어준이가요. 자, 여러분 그 질문지를 보면 정당이나 선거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문항은 별다른 문제가 없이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자기가 필요한 일부 문항만 답정너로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김어준이는 선거 여론조사 심의 규정을 너무 잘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규제를 살짝 피해 나가면서 이렇게 교묘하게 음모적인 문항을 만들어서 여론조사에 접목을 시켜가지고 국민을 호도하는 그런 정말 악질, 악질, 아주 나쁜 악질적인 그런 일을 저지르는 겁니다. 관련 법규상 어, 중앙선관위의 여론조사 심의 대상은 선거 관련 질문에 한하여 선거와 관련되지 않은 일반적인 정치, 사회 현안은 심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의 질문이 가능하다. 이렇게 전문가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김어준이는 지난 대선에서 자신이 공개 지지를 선언했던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대통령님께 어, 패한 지 한 이십여일 만에 딴지일보 홈페이지를 통해 가지고 여론조사 기관을 설립한다, 이렇게 선언을 했단 말이죠. 그리고 바로 만든 회사가 이번 조사를 시행한 여론조사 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김어준이가 그 유튜브방송 김어준의 다스베이다, 여기에서는 대선 기간에 여론조사로 가스라이팅을 했다. 그것이 선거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면서, 그래서 언론사와 정당 등의 의뢰를 안 받고 자체 조사만으로 매주 계획 조사를 해가지고 정기 리포트를 회원들에게 보내준 것이다. 이렇게 얘기까지 합니다. 대한민국 법치국가죠. 그런데 그것을 잘 피해서 이렇게 아주 엄청나게 나쁜 짓을 하는 김어준이는 언제까지 이 짓을 하고 살 건지 정말 참 걱정이 되네요. 하긴 뭐 김어준의 뒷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겁없이 이런 짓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용서가 안 되죠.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게 김어준의 인간성입니다. 저 다행인 것은 티비에스 뉴스공장 어, 십이월 삼십일날까지 하고 이제 그만둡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서울시에서 거의 뭐 운영하다시피 하는 그 티비에스 방송국은 이제 교육방송 쪽으로 서울시 의회하고 오세훈 시장이 그렇게 네, 어, 바꿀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듭니다만 조금 더 두고 봐야 되겠죠. 네, 오늘 김어준의 여론조사 업체 이거 참 앞으로 또 엄청나게 국민을 또 여론조사로 호도할 겁니다. 어떡하겠어요? 우리가 지켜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오늘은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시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고요. 감사합니다.